지난 국정감사에서 여성가족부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는 의원들 간 의사진행 발언을 놓고 고성과 설전을 벌이다가 오전 열한 시가 넘어서야 겨우 질문이 시작됐습니다.
네, 참 다사다난했던 임기 일 년 육 개월이었는데요. 김현숙 장관께서는 여성가족부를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본인이 좀 잘 운영해왔다, 이끌어왔다 이렇게 평가하십니까?
뭐 그 의원님이 보시기에 그다음에 국민 눈높이에 저희가 잼버리의 운영 초기에 애로사항도 있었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는 부분을 인정하지만 저로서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지난 일 년 육, 일 년 육 개월 동안 사실 여가부 폐지에만 몰두를 하다가 그 장관께서 직접 한 약속도 말도 지키지 못하고 여가부의 기능 자체가 약화되어 왔다라고 보는데요. 이 장관님께서 하신 약속들이 어떻게 무력화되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권익증진정책 소통 간담회에서 오 대 폭력 피해자 지원 강화를 국정과제로 추진하고 있는 만큼 피해자 지원 강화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김현숙 장관이 폐허로 만든 내년도 여성폭력 피해자 지원 예산입니다. 성폭력 피해자들 의료비, 피해 회복 프로그램 같은 구조 지원 예산에서부터 피해자들 지원하는 상담소 쉼터 예산, 그리고 여성폭력 예방 교육, 홍보 예산까지 모조리 다 삭감됐습니다. 전액 삭감도 저만치 많아요. 저는 도대체 여성가족부가 이거 다 안 하면 뭘 하는 부처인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에서는 약자와의 동행 오 대 폭력 근절을 외치고 뒤에서는 예산 삭감을 하는 겁니다. 여성폭력에 단호하게 맞서 싸우고 피해자들의 존엄을 지키는 게 여가부의 존재 이유 아닙니까, 장관님?
아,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laughs> 예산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장관님. 네, 그렇게 다 하고 있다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실 수 없는 예산을 어, 제출을 하셨고요. 디지털 성범죄 예방, 성매매, 인신예, 인신매매 예산 다 삭감된 거 보시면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굉장히 당혹스럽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리고 중앙부처 중에 유일한 청소년 정책 주무부처가 청소년 정책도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장관님, 올해 일 호 약속 무엇인지 기억하시나요?
보호입니다.
고위기 청소년 마음건강 돌보겠다 얘기하지 않으셨나요?
그러니까 보호요. 청소년 보호.
네.
네.
정확히 고위기 청소년 마음 건강 돌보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네, 본인의 일 호 약속이니까 좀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텐데 정작 밤낮으로 자살과 자해 시도를 하는 청소년들을 살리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현장의 청소년 복지 상담사들, 보건복지부 상담사들보다 많게는 백만 원 적은 인건비를 받으면서 열악한 업무 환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고위기 청소년 지원을 하겠다고는 하지만 상담사들이 오히려 위기에 방치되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년도 예산에 이분들의 처우 개선 문제도 역시 제자리 걸음입니다. 고위기 청소년들을 가장 일선에서 살리고 있는 상담사들의 처우를 개선하는 게 장관님께서 하시는 약속을 지키는 일이고 말로만 말고 예산으로 보여주는 게 장관으로서 책임지는 자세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청정동행 이 호 약속이라고 지난 유월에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청소년이 다양한 활동을 체험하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어, 이천이십사 년 청소년 활동 예산, 참여 예산 전액 삭감하고 방과 후 활동 지원도 삭감했습니다. 약속한 지 사 개월도 안 돼서 관련 예산이 삭감된 거예요. 약속과 행동이 좀 너무 다르신 거 아닙니까?
아, 저희는 활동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예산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청소년 활동 지원하겠다고 했지만 네, 청소년 활동 예산, 참여 예산 전액 삭감하고 방과 후 활동 지원도 삭감했습니다. 분명히 약속과 행동이 다른 모습이고요. 잼버리 대회 오늘 다른 의원님들 많이 말씀하시겠지만 잼버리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하겠다 작년부터 이 자리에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처참한 준비와 대응으로 천백칠십일억 원의 사업비 그리고 삼백억 원의 혈세를 낭비해가면서 잼버리 대회가 전국민 흑역사로 남아버렸습니다. 심지어는 여성가족부의 책임이 가장 큰데도 불구하고 이 잼버리를 이유로 청소년 국제교류 예산이 전액 삭감이 됐어요. 저는 여성정책과 청소년정책의 주무부처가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했던 일이라고는 사실 좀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대통령과 장관이 국민 앞에서 한 약속들을 지키지는 못할 망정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고요. 장관께서 부처가 이관되어도 사업 축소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업 축소 없었습니까?
이관해도 저희의 기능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업 축소가 없다라는 말씀 드린 적은 없습니다.
기능의 사업 축소는 할 수 있지만 기능의 축소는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기능은 어떻게 사업을 잘 효율적으로 편제하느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부처가 이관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미 피해자 지원 축소되고 청소년 정책 실종되고 있습니다. 김현숙 장관의 공언이 거짓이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고요. 장관께서 구월 십이일에 사표 내셨죠?
아, 그건 특정해서 말씀드리기 곤란합니다.
왜요? 그 언론통에 다 보도된 건데?
아니, 그냥 저는 뭐 제가 사의를 표명했다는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납득하기가 어렵네요. 국회에 대해서 답변하는 태도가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잼버리 대회 파행시킨 제, 책임으로 사표 제출하신 거 맞습니까? 아니면 후임 장관이 지명될 예정이니 그냥 사표를 제출하신 겁니까?
저는 그 제가 책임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표를 제출하신 거라는 거죠. 지금이라도 그러면 좀 이 자리에서 명확하게 잼버리 파행뿐만 아니라 여성과 청소년들의 권익을 일 분만 더 진행하겠습니다. 권익을 지켜야 할 부처로서, 부처의 장으로서 좀 실패했다, 부족했다 인정하시고 대통령에게 다시 한번 사퇴 의사 밝히시겠습니까?
저는 임명권자의 어떤 권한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제가 이 자리에 있는 동안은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본인의 사의를 표명하시겠냐고 여쭙습니다. 임명권자의 판단은 임명권자의 판단이고요. 본인의 판단을 여쭙는 겁니다.
아니, 저는 이미 사의를 표명했고 그 사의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실지는 임명권자의 권한이고 저는 아, 제가 이 자리에 있는 동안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다시 책임에 대한 뭐 사퇴 의사를 표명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으셨는데 본인이 사표까지 내셨으면서 어영부영 다시 돌아와서 여성가족부 관련된 그 여성가족부의 예산들 다 이렇게 사업들 다 망가뜨리고 있는데 어, 그냥 직을 유지하면서 장관 월급만 꼬박꼬박 받아가는 장관을 어떤 국민도 저는 용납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의지도 능력도 없으면 이제는 물러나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 좀 답변, 위원장님 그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답변할 기회가 전혀 없었는데 좀 시간을 주실 수 있겠습니까?
다음은 어, 잠깐만 하시죠. 예, 짧게 하시죠. 워낙 이게 질의 시간에 다 포함되는 것이라서 사실 이게 그러니까 길게 드리기는 어렵고요.
네.
어, 짧게 하시죠. 삼십 초, 삼십 초 정도 하시죠.
예, 권익 관련된 예산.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와주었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공육팔 육팔삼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